어, 지금 시간에는 이제 그
안 아, 진짜? 우리 시장 가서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에 대해서 왜 이 포로 생활을 하게 됐는지, 이스라엘이 엄청난 많은 포로 생활을 이렇게 하게 됐죠. 그러니 저기를 한번 찾아보세요. 어, 누가복음 사 장 사 절에서 한번 보세요. 누가복음 사 장 사 절에서 한번 보시고, 또 누가복음 어, 원래는 사 장 일 절에서 사십팔 절까지 다 읽어봐야 되는데, 요게 이제 엄청나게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요게 이제 십팔 절에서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하세요. 요 사 절하고 십팔 절 요거 두 개만 한번 보세요.
사 장 사 절이요?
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네. 네. 네.
사십, 사십팔 절이요?
네, 사십팔 절도 한번 보세요. 아, 십팔 절. 예. 십팔 절. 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케 하고.
예.
주의
어, 우리 이제 이것도 이제 간결하게 이해를 하면, 에, 이스라엘이 오랜 기간 동안 이 포로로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죠? 애굽에서도 역시 포로로 살았고, 그 열국 아까 있잖아요. 지금 말씀드렸던 뭐 네 짐승, 어, 뭐 이제, 에, 그리스, 페르시아, 뭐 헬라 제국, 로마, 전부 다 어떤 속국으로 이렇게 살아온 세월들이 너무나, 에, 많거든요. 어, 거기에서 이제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는, 에, 그러니까 이제, 에, 메시아를 이렇게 기다리게 되죠. 메시아. 그죠? 이 메시아를 기다리게 되는데, 이 메시아라는 말이 뭐냐면, 어, 실제는 이제 그, 저, 이렇게 그, 어, 야곱과 이스라엘로부터 이렇게 출발하거든요. 야곱. 야곱은 가면 이제 열두 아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열두 아들이 있고, 여기에 이제 이스라엘이 이때 이렇게 된 거거든요. 이스라엘. 그러면 이 열두 아들은 모든 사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이해하셨죠? 네. 성경 관점을 빨리 바꿔야 돼요.
네.
모든 사람을 포함하고 있는 거라니까요. 이 그 야곱의 열두 아들이라는 거. 그러니까 열, 그러니까 모든 사람, 모든 사람이라는 게 성경에 많이 나와 있어요. 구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도 모든 사람이에요. 근데 그걸 깨달아 아는 사람이 있고 모르는 사람이 있을 뿐이에요. 아직도 종교에 심취해가지고 율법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그죠? 뭐 어떻게 방법이 없어. 못 깨닫는데 어떻게 할 거야. 예, 자기 것을 놓지 않으려고 하니까. 그죠? 못 깨달으니까 할 수 없어. 그러니까 벗어나면은 다 깨닫게 되고 이해하게 돼요. 근데 벗어나는 걸 싫어해. 한번 완장 찼다면 그걸 완장 벗어내버리면 목숨이 떨어지는 걸로 생각하니까 이거 못 벗어나는 거거든. 내가 이때껏 알고 있던 것이 잘못됐, 잘못됐다는 거예요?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손사래를 치고 아주 정색을 하거든요. 예? 아니, 그냥 버리면 죽는 줄 알아. 목숨이야, 그냥. 예? 그 제도와 완장과 옛날의 전통과 구습이 그 생명으로 알고 그걸 존속한다니까. 이스라엘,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이제, 에, 요게 이제 조금 뜻으로 보면 이게 이스라 그런 뜻이에요. 이스라. 이스라는 뭐예요? 이게 싸우다 그 말이거든요. 싸우다. 자, 야곱이 얍복 강가에서 하나님과 겨뤄 이기다. 싸웠잖아요. 이기다. 그래서 이게 이스라, 이게 이스라. 그러면 또 엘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엘. 예, 엘. 그렇죠. 엘은 이제 이게 야훼. 예, 야훼 하나님. 요걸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 하나님. 그죠? 하나님과 싸워 이기시다. 그러니까 이겼다고 하니까 또 이스라엘 하나님하고 싸워갖고 이겼다. 그런 이기다가, 이기다가 무슨 말이에요? 이게 늘 원리는 다 똑같아요. 이게 육으로 왔다가 영으로 이게 이해하는 거예요. 영으로. 이해된 것을 이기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이걸 이기다라 그러는 거야. 자꾸 무슨 뭘 이겼다 그러니까 너보다 내가 나아 뭐 그런 내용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속뜻으로 이걸 깨달아서 알아야 된다는 거죠. 에? 그죠? 요건 이제 이 두 가지 형태가 뭐냐면 야곱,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포로 생활을 오랜 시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포로 생활을 했다는 것은 뭐냐면, 예, 이게, 예, 슈퍼 있잖아요. 슈퍼. 슈퍼는 이게, 이게 초능적인 힘이 누군가 있어가지고 초능적인, 초능적인 힘을 슈퍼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죠? 어, 신적인 어떤 강력한 존재, 예, 신적 존재, 예, 누구도, 어, 능가할 수 없는 어떤 능력자, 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예? 히어로라는 것은 뭐냐면, 히어로는, 예, 이게 히어, 히어로잖아요. 히어로는 이거 영웅이라는 말이잖아요. 영웅. 어. 이게 구원자 또는 예, 우리를 어, 이거 이제 어, 이게 죄와 이 포로 생활과 난민에서 이것을 해방을 시켜주는 해방자. 그죠? 이것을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렇게 바뀌어가지고 이스라엘이 이 포로 생활을 오랫동안 했다, 적게 했다? 이스라엘의 역사 자체가 다 포로 생활이야.
인생.
그러면 자 보세요. 눈먼 자에게 자유를, 그죠?
귀.
귀머거리가 귀를, 귀, 눈, 이게 귀를, 귀를, 귀가 열리게 되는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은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을 이렇게 통해 가지고 모든 사람의 구원을 있잖아. 구원, 해방 있잖아요. 그죠? 이 구원과 해방이, 예, 육적인 관점에서 진리로 이렇게 이해돼, 이해되는 것에 이게 자유를 이렇게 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유를 갈망하도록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야곱과 이스라엘. 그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위에 적어놨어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laughs> 아니요. 뭘로 살아야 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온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러잖아. 그러면 이건, 이건 떡이라는 것은 육적인 어떤 먹을 것, 먹을 것과 해방으로 이걸 생각했던 거거든. 그러니까 오병이어를 할 때도 마찬가지거든. 광야에서 오천 명을 먹이고 남을 때도 육적인 것으로 이적을 보여주셨잖아요. 예수님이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 그건 또 뭐 물고기 다섯 마리는 뭐냐, 뭐 보리, 아니 보리떡 다섯 개는 뭐냐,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는 모세 오경을 말하는 거예요. 어, 물고기 두 마리는 구약과 신약이면서, 어, 또는 이제 율법과 진리면서, 하늘과 땅이면서, 낮과, 어, 아침이면서, 뭐, 음, 겉과 속이면서, 어? 예수와 그리스도이면서, 이런 것들을 전부 다 물고기 두 마리로 표현하고 있는 거거든요. 참 그러니까 다 상징적인 건데 이걸 육적으로 자꾸 풀으니까 남은 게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 열두 광주리가 남았다는 건 뭐냐? 열두 보좌를 말하는 거고, 진리를 깨달아서 온전하게 된 것이 남은 것이라는 거지, 그것도 먹을 것을 싸들고 어디 산을 막 쫓아 올라가는 것으로 생각하면 곤란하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전부 다 육으로 풀으니까 그걸 뭐 축복 축복 해가지고 옛날에 부흥회 할 때 보면은 그냥 막 열두 바구니가 남, 남고도 뭐 넘치게 또 해가지고 어디다 다 메고 가려고 그걸 넘치게 해가지고, 아유,
그럼 또 안 해. 그러죠.
아, 응, 아멘하고 막 사람이 아무리 잘 먹어도 있잖아요.
두 시간 지나면 또 소화가 다 돼가지고 다음 것을 먹고 싶어요. 예? 그래서 육의 것은요, 충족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것은 한 번 충족되면 고갈이 돼요, 안 돼요? 한 번 충족되면 고갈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을 롤 모델로 해가지고, 그죠? 롤 모델을 해가지고 모든 사람을 다 해방시키겠다는, 요거 있잖아요. 모든 사람을 해방시키겠다는 것이 여기에 예시라고. 근데 지금도 이스라엘의 어떤 어, 이 슈퍼히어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특징이 뭐냐면 이거 슈퍼히어로를 이렇게 기대하고 있었던 거예요. 왜? 국가의, 국가의 어떤 유리생활, 방랑생활을 좀 졸업시키고 독립국가로서의 온전한 어떤 국가를 이루어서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 당당하게 살고 싶은 것이 이스라엘의 온리 소망이라고. 이해했죠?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교회를 다니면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나님이 축복을 해주면 육적으로 영적으로도 막 건강해가지고 막 힘이 넘쳐가지고 막 그냥 구워줄지언정 구워주지 아니, 아니하게 하시고 막 해가지고 막 침을 튀겨가면서 막 기도를 하고. 근데 그런 내용이 아니라고요.
그런 기도 많이 해줬잖아 또.
기도를 하는 것 자체가 우상숭배라고. 찬송을 하는 것 자체가 우상숭배라고. 속뜻으로 이해를 못하고 겉으로 그걸 찬송 노래를 계속 불러대고 계속 기도를 하면 속뜻은 하나도 모르고 지것만 들어달라는 거야. 아니야, 하나님 입장에서 봐. 하나님은 내가 계획한 것을 너희들이 깨달아 알고 자유와 안식을 누리라고 그랬지. 누가 네 걸 가져갖고 나한테 가르치라 그랬냐. 하나님을 가르친다니까. 기도하는 게 하나님 가르치는 거야. 하나님을 계속 추구하는 거야. 뭘 덜 줬다는 거지. 있는 걸 좀 더 내놓으라는 거지. 그게 뭐냐고. 오해를 해도 어지간히 오해를 했어야지. 아니, 저도 오해를 많이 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오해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약간 question mark가 계속 붙어가지고 이걸 상고하면서 이걸 이해된 것들을 계속 매주 나오는 분량이요, 한 열 편씩은 나와. 나오는데도 다 못해. 여기서 어떻게 다 해. 어제 한 백 일 동안 날 잡아가지고 한번 계속 한번 해볼까? 이게 포로 생활에서 어? 벗어나게 하는 것이 뭐냐면은, 뭐냐면은, 요게 이제, 요게 자유자. 이게 자유가 뭐냐면, 이게 눈먼 자, 눈먼 자, 소경, 절름발이, 중풍병자, 예, 혈루병, 또 뭐요? 예? 귀머거리 나왔어. 눈먼 자, 소경, 아, 귀머거리.
안전뱅이.
이게, 이게 뭐냐면은 이게 전부 다 이게 왜 이걸, 이걸, 이, 이, 이런 이들을 예수님이 계속 공생애 기간 동안에 고쳤죠? 이적을 일으켜서 고쳤죠? 이거 어떻게 고친 거예요? 어떻게 고친 거예요?
말씀, 말씀.
아니, 말씀이라고 할 것도 말로 다 고친 거예요. 말로. <laughs> 말로. 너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라. <laughs> 그죠? 일어나라 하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로 고쳤다는 것은 뭐냐면은 요게 나오면서부터 우리 육신 있잖아요. 육신. 육신은 나오면서부터 이게 눈먼 자였고, 어, 절름발이었고, 중풍병자였고, 혈루병 환자였어. 귀머거리였어. 지난번에는 뭘 얘기했죠? 죽어서 붕대 감고 나온 거야. 나사로라고 있어. 어, 이름은 나시야. 어, 이름은 사로야. 성은 나시여. 요 나사로라는 분이 붕대를 칭칭 감고 무덤에 누워 있었다고. 그러니까 그 누이가, 어? 조금 예수님이 일찍 와서 좀 살려주지. 죽은 지 나흘이나 됐다고 해갖고 약간 핀잔했다니까. <laughs> 근데 죽은 게 아니라 또 잠잔다 하고 나사로야 일어나라 하는데 칭칭 감았던 붕대를 풀고 그 예수님의 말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게 뭐냐면 그것도 모형이라고. 예수님이 오시면 뭐 심지어 저기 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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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매 그 언니 보면은 배가 아파. 배가 뭐 음식을 잘못 먹었잖아. 뭐 소화제를 먹든지 뭔가 이렇게 트러블이 있는지 병원을 얼른 가보든지 해야 되잖아. 예수님의 보혈로 낫게 해달라고 정순아 빨리 기도해라 이리 와서. 아 참.
깜짝 놀랐어.
아 이거 뒤로 자빠진다니까.
나 왜, 왜 그러냐 했더니 와서 빨리 기도하라. 아유, 아유. 못 알아서.
못 알아들어서 그러는 거니까. 자, 이 자유라는 게 뭔지 아셨죠? 어? 어, 이런 것 때문에 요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을 롤모델로 역시 보여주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포로에 잡혀 있다니까. 무슨 포로에 잡혀 있어요?
눈이 멀고 귀가 멀고.
여기가, 여기 떡으로만 생각, 이게 율법의 포로에 잡혀 있어요. 어, 그리고 보이는 것의 포로에 잡혀 있어요. 그죠? 어, 보이는 것의 포로에 잡혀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벗어나라는 거지. 그러니까 하나님은 계속 이걸 예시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한 구절만 봐도 성경 전체가 이해되는 거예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전체가 다 이걸 얘기하는 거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육적인 메시아라는 것은 이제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게 해줄 영웅을 기다리는 걸 육적인 메시아라 그러고, 영적인 메시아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 영적인 구원의 어떤 진리의 예, 메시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뭐 이건 이제 계속해서 영적 전쟁이라는 것을 하고 있고, 우리도 영적 전쟁을 하고 있고. 그런데 이제 구분되어질 게 뭐냐면은 영적으로 우리가 자유와 안식을 이렇게 누리고 있어도요, 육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걸려 넘어져요, 안 넘어져요? 매일 넘어져요. 매일. 매일 넘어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겨야 돼요. 넘어지도록 돼 있다니까. 예, 우리가 이제 육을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포로 생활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 육체가 포로라니까, 이게. 그죠? 예, 근데 뭐 영적으로 우리가 진리를 깨달았다 그러면 뭐, 뭐 육적으로 다 나는 걸려 넘어지는 거 없다. 아이지라. 여기 갖다 벽에다 부딪혀봐라. 안 걸려 넘어지라. 그럴 때 헷갈리면 안 돼. 예? 육을 가지고 있는 동안 이게 소멸이 되기 전까지는 계속 걸려 넘어지게 돼 있다니까. 근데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하, 나는 뭐 깨닫고 나니까 아무것도 안 걸려. 아이, 매일 걸려 넘어지거든. 내야 될 돈도 많고 벌어야 될 돈도 많고 쓸 일도 많은데 뭐 이렇게 복잡한 일들을 봐. 무슨 뭐 오 년 십 년씩 이렇게 있다가도 무슨 저 뭐 요즘 모바일이 발달돼 가지고 있잖아요. 무슨 저 부고장 뭐 청첩장 이런 거에서 모바일로 이렇게 오잖아요. 아니 먼저 만나서 커피도 마신 적도 없고 뭐 국밥도 한번 일 년에 한 번도 만나지도 않는데 몇 년 있다가 그거 톡톡 튀어나와. 아유 짜증나. 예의가 아니라고 봐 나는. 그죠? 예의가 아니라고 봐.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래도 거의 다 보냈어요 저는. 내가 좀 찝찝해서 보낸 거야 사실은. 근데 안 보내는 게 좋아.
잘 나가더라고요. 끝까지.
잘 나가다가 또 옆집으로 간다. <laughs> 자, 이게 어, 이스라엘의 왕국의 태동. 제가, 제가 이제 프린트 해놓은 걸 좀 읽어보고 마칠게요. 시간이 많이 갔으니까. 어, 왕국의 태동. 다윗과 솔로몬으로부터 왕국이 태동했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솔로몬의 우상 숭배로 인해서 분열된 이스라엘 왕국이 됐죠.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이제 멸망하게 되고, 이게 멸망하게 된 이유는 뭐냐면은, 여기다 조금 적을게요. 북이스라엘, 아, 남유다. 그, 이거, 이게, 이게 이제 솔로몬의 아들들이 세운 왕국이에요. 맞죠? 어. 그러니까, 여로보암, 르호보암, 뭐, 우에가, 우에, 어? 여,
르호보암 대 여로보암으로 나누지.
예, 그러니까, 너, 하여튼 그렇다 치고, 뭐, 이건 이제 지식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 것보다 이제 속뜻을 설명하려고 내가 이걸 적어 놓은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 이게, 이게 뭐냐면은, 그, 요거 이제 멸망의 이유가 있어요. 멸망. 멸망 이유는 뭐예요? 아니야, 간단하게 우상숭배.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뭐예요? 이게 현재 자, 껍데기로 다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껍데기로 이해했다. 겉으로 이해했다는 거예요. 이 껍데기가 길들어서 저 예산에 있는 분 <laughs> 껍데기 알면 이게 나도 설명해서 저도 이게 재미났어서 껍데기 그러니까 조금 더 실감이 나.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요걸 요 떡으로만 이해하는 거예요. 요걸. 요 축복으로만 이해해요. 축복자 지난번에 제가 써드렸죠. 축복으로만 이해하는 거예요. 겉으로만 이해하는 거라니까. 하나님은 여기에 관심 없다고요. 이걸 제발, 이건 축복이 아니라 이걸 제발 좀 멸망해라.
멸망해라. 그 율법의 정죄를 받아가지고 제발 좀 죽어라. 왜 네 걸 가지고 계속 들이대냐 나한테. 내가 아주 살 수가 없다 이런 거야. 우리 말로 표현하면. 그게 이사야 일 장에 나와 있잖아. 아무리 네가 기도할지라도 내가 귀를 열겠다 닫겠다.
진짜.
예, 한 가지라도 벗어나야 돼. 그러니까 그 예, 이제 남유다의 멸망은 이제 왕권 정치, 왕권 정치. 예, 그러니까 이제 성전을 중심으로 하는 왕권 정치에 치중돼 있었거든, 남유다가. 그러니까 이제 성전을 왕권 중심과 성전 중심을 폐하고 율법 중심으로 이렇게 바뀐 거예요. 이게 여기서 <coughs> 율법을 안 지켜서 우리가 이렇게 멸망하게 됐다는 거죠. 멸망. 그러니까 이제 율법으로 돌아가자 이렇게 한 거거든. 근데 율법으로 돌아갔는데 이때도 예루살렘 성전까지 와서 율법을 잘 지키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과 사두개인들이 있었죠. 그죠? 이것도 다 쓸어버리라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네 안에 성전을 지라는 것으로 예수님이 계속 책망하잖아. 뭐, 뭐라고? 이 독사의 새끼들아. 독사의 새끼들. 이게 독사의 새끼가 뭐냐? 우리 인간은 전부 다 독사의 새끼입니다. 그, 그, 이걸 또 헷갈리면 안 돼. <laughs> 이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만 독사의 새끼가 아니야. 내가 독사의 새끼고 내가 나사로라니까. 내가 붕대를 감고 나온 나사로고 내가 독사의 새끼라고. 그러니까 독사의 새끼. 그럼 독사 애미부터 말씀드릴까? 예, 요게 이제 불뱀이 있고요. 놋뱀이 이렇게 있잖아. 왜 이걸, 이걸 장대에 매달아서 이걸 본 자는 살아난다 그러잖아요. 그죠? 불뱀에 물려가지고 죽고, 그죠? 불뱀에 물려. 이게 불뱀에 물려 죽여야 하는 게 우리가 이게 나타난 육시요. 육신. 그죠? 여기 이제 장대에 이제 놋뱀을 본 자마다 살아나리라. 요거 부활이요. 그죠? 다 이걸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속뜻으로 나도 뱀이야. 뱀, 뱀, 뱀. 그러니까 하담, 아, 하담이단다. 아담과 하와 중에 갈비뼈에서 취한 하와가 뱀의 꾀임에 빠져가지고 먹지 말라가는 선악과를 먹고 남편에게도 주어서 남편도 먹고 하나님이 책임을 아담에게 이렇게 물었잖아요. 근데 아담이 이렇게 취할 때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아담도 하나님이고 뱀도 하나님이고 하와도 하나님이고 다 하나님이요. 알고 보면.
그죠? 계획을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를 하나님이 성전 삼아서, 아내를 삼아서, 신부를 삼아가지고 함께 영원한 세계를 공유하고 싶은 것이 하나님의 전체적인 총체적인 계획이라는 거죠.
아멘.
그러니까 이것도 이스라엘의 포로 생활을 통해서 이걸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시나리오라 이런 거죠.
아멘.
육적인 떡을 통해서 영적인 떡, 생명의 떡을 먹도록 하시기 위한 하나의 롤 모델이라는 얘기. 이해하시겠죠?
네.
예, 마치겠습니다.
네.